정당 on이야 형. 정당 on이야. 정당 on이야. Nice 클라스. 나 위로, 나 위로. Nice. 사이를 가르는 바루스 Q. 근데 위에서 존나게 죽고 있죠? 족박시네.
팀은 존만 게임이야.
레알이다. 이거는 알리가 carry해야 되는 게임이거든. 내가 볼때 오케이 nice. 피해주고. 새끼야 뭐야.
우와, 아, 망했다.
오케이 3death. 우리 팀 3death. 아, 네 맞았네. 오케이 피해주고.
응?
안 피해줬다고?
잠깐만요.
이게 다이아는 무조건 무빙이 기본이야 친구야.
오케이.
다이아 아니면 뭐 어쩔 수 없고.
유지력 보자, 한번. 얼마나 좋을지.
유지력 존나 좋아. 내가 이거 아니 쳐맞으면 유지력이 안 되지.
피하고. 아, 만화 다 떨어졌잖아.
봐, 피 존나 채워줬다 나.
개이득이잖아.
고이고 소라카급이야. 니 쳐맞아라 좀 새끼야. 니 존나 까불었어. 야야 소라카 소라카. 오케이 배리어 뺐고.
우와.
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나도.
야 저거 뭐 어떻게 안 돼? 나 Q 간란다. QW 간다. QW 간다. QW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바루스 바루스 nice. 바루스 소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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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뺀다. 나 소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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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뺀다. 소라카 뺀다. 소라카 뺀다. 오오오오오. 야, 내가 살려줄 수 있어. 살려줄 수 있어. 살려줄 수 있어. 오케이 이거잖아. Nice. This is 알리스타. 좆됐다. 내가 다 했다. 소름 돋았다. 금방 나의 실력에.
우와, 좋았다.
소름 돋았다. 나의 실력에. 아니 오늘 이거 빌 너무 좋잖아 이거 알리스타 이거.
아하이.
이거 각 너무 잘 보잖아.
다 원딜이 잘해주니까. 방금 봤나?
처음 듣는 소리. 처음 듣는 소리. 야야야 가보자. 바로 가자.
오케이. Ready go.
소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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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주고. 두 명 다 띄워주고. 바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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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클라스잖아 이게. 이거 내 킬조 킬조 마라. 오케이.
예, 좋았고.
아 존나 잘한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줘. 내 올라가줘야지 올라가줘야지. 뺏겼네.
오케이, 봐주던가.
내 저 용 봐줘야 돼.
아이, 봐주던가. 하고 싶은 거 알아서.
오케이 그럼 나 top 간다.
오케이.
그러면 top 가야지. 하고 싶은 거 다 해야지 그냥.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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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보여주나? 보여주나? 오케이 nice. 마에 지금 궁 다 없어지고 우리 모데가 궁이 없네. 오 nice. 땄다. 한 대만 찍어! 찍어라고! 아 이 새끼 뭐야? 이걸 쫄아버린다고?
쫄아버리네. 오, nice. 오,
좀 천천히 썼어야 돼.
nice nice. 오, nice. 마이풀까지.
에이드.
마이풀까지. 이거 모데가 지금 보여주는 그림이야. 50 지금 스킬 없어.
친구야, 궁원.
오케이, 좋았다. 바로 쐈다. 아이, 쫄았니 안 쫄았니? 아니, 이 잭스 언제까지 있을 거니? 이거 라인 밀리는 각이라서 이거 안 보여. 내가 이거 전멸 그렇게 하면 되는데. 궁 썼다, 궁 썼다, 궁 썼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오케이! 다 살았잖아. 다 살았잖아. 못 깼네. mid 깨자. Go go go. 아, 나 궁 맞았네. 아, 이거 뭐야? 죽었어? 이거 stun 걸어주고. 야야, 르블은 아니지. 르블 안돼. 르블 안돼. 야야야, 요거 요거 요거. 아, 이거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이거 들어간다고? 데리고 왔고. 아, 이거 텔 탔는데 이거 5대4인데. Nice. 저거 stun 걸면은. 아, 오케이. 르블 띄워주고. Stun. 이거 아니네. 아, 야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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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들어와, 들어와. 우리 보스 모델 살아있었어. 보스 모델. 보스 모델은 살아있었다. 저 미친 새끼. 저 분신은 넘어가지나?
안 넘어지는데? <laughs>
미친놈이네 이거? 아니, 사람 새끼인가?
존나 웃기네, 씨발. 야, 나 그거 되고 리메이크 되고 넘어가지는 줄 알았네, 씨발.
이 새끼 잘 낚네. 야, 내가 많이 밀어줄게. 걱정하지 마. 빠방! 지금 nice. 뺏기나? 죽었어? 야야야, 돌아갈게. 나 돌아갈게, 돌아갈게. Nice. 아, 뭔데 바루스 궁이 또 있었어? 가자, 가자, 가자.
전만 노플, 전만 노플, 전만 노플.
정당온, 정당온! 형, 정당온! 이거 때문에 이거 했잖아. 너도 stun 임마. 형, 이거 때문에 정당 들고 온 거야 임마. This is class.
좋았다. 할 줄 아는 사람 여기 있었네.
바로 mid 밀어야지. 야, 그냥 이거 욕먹지. 요거다 임마. Nice. 니는 그냥 뒤져. 어?
오케이, 나 점멸 없다. 어? 되나 이거? 나 정당, 아, 다 오네, 다 오네. 정당 on이야 형, 정당 on이야, 정당 on이야. 나이스 콜라스. 르버스 스턴 어디 갔어? 오, 새끼가 할 줄 모르나. 오케이, 숨어있자고. 오나요? 오나요? 아, 미포 님 거기 있어라. 님 거기 있어. 오케이, 나이스! 플 썼고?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아, 내가 지켜줄게. 아, 죽었네. 까비. 오케이, 얘 스턴. 이제 좀 쳐맞고. 얘 언제 나오나? 오케이, 여기서 stun. Nice. 야야야, 이것 좀, 이것 좀, 이것 좀. 내 시야 밝혀줄게. 아, 오케이, nice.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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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아니다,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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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부터 먹자, 용부터 먹자. 아,
먹자고. 먹자고.
먹어, 먹어. 다 온다, 다 온다.
들어가자고.
나 정당 on. 이거 바로, 네, 근데 니를 지켜야 되겠다. 애들이 다 물어가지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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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빠방! 새끼야, 이게 정당이야! 오케이, mid go.
정답 없노.
<laughs> Mid 밀고 먹어도 되겠는데. 야, 이거 바로 쳐도 되는데 왜 내려가냐?
아, 미니언 데리고 와야 빨리 깨지지.
이거는 안 그렇잖아.
맞음, 이것도.
아닌데? 존나 빠른데?
뭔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까비. 야, 아니 절로 가. 여기 올 때 아니야? 야, 우리 바론 가자 이제. 바론 가자. 바론 가자.
그래?
바론 가자 이거. 바론 바론 바론야. 바론 바론 바보야. 야, 이거 깨줘. 오케이. 내 정글 마크 할라 했는데 정글이 아직 안 나왔네. 데리고 갔다. 내 저 도와줘야 되겠다. 데리고 왔다. 데리고 왔다. Nice! Nice! 한번 띄워줄게. 한번 띄워줄게. 나이스! 넌 스턴 임마. 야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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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나 뺄게, 뺄게, 뺄게. 미안해, 바로스야. 미안해. Easy.
너, 이.
Easy. So easy.